안녕하세요, 비펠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디어 Q&A 답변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좀 일이 많다 보니까 빨리 좀 하고 싶었는데 회사 일과 그리고 다른 일들이 한꺼번에 겹쳐서 유튜브 활동도 한 2주 반 정도 못하고 Q&A도 지금 이제서야 좀 준비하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Q&A를 영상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두 편으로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전체 시간이 한 40분에서 한 45분, 50분 정도 되는데요. 20분 그 정도씩 내외로 잘라서 두 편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홍시훈님과 Say My Name님의 질문입니다. 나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올해 한국 나이로 33살입니다.
정상진님과 차상현님의 질문입니다. 영상보다 문득 든 생각인데 비펠라라는 닉네임이 탄생한 배경과 뜻을 알고 싶습니다.
탄생의 배경이랄 것까지는 없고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취미로 운영을 하고 싶었을 때 닉네임을 지어서 하고 싶은 생각에 지었고요. 비펠라는 결국엔 비동사의 비와 친구라는 의미의 펠라를 담아서 친구가 되어라 또는 친구이다 그런 뜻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커스텀이나 복원을 친구처럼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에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문재민님의 질문입니다. 원래 직업이 복원 전문가이신 건가요? 궁금하네요.
지금은 그렇게 되어버렸죠. 한 2년 좀 넘는 시간 동안 그렇게 좀 됐고요. 제가 전에는 복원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친구와 함께 사업을 운영하면서 계속 저희 사업체를 이끌어가고 있었는데, 저희가 어느 순간 좀 계기가 생겨서 사회적 기업으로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에 정부 예비사회적 기업 지원 사업에 신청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부터 계획서를 내서 저희가 정부에서 지원도 받고, 그리고 저희 계획이 계속 정부 지원의 지원 사업 쪽에 계속 좋은 취지로 나아가다 보니까 지금은 신발 관리와 가죽 관리 그런 쪽으로 계속 나아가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는 가죽 복원이나 신발 복원을 하는 산업이 좀 음지에 어느 정도 있다라는 부분을 많이 끌어올리기 위해서 사업체도 그렇고요. 저의 직업도 이렇게 많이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하벨님의 질문입니다. 신발에 빠지시게 된 계기와 비펠라님의 꿈이 원래 신발과 관련된 직업이셨나요?
신발에 빠지게 된 계기는 제가 여러 인터뷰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초등학교 한 4학년, 5학년 때 누구를 따라서 PC방을 간 적이 있다가 게임도 하지 않고 할 것도 없기 때문에 그때 인터넷을 찾아보다가 나이키 조던이라는 신발을 알게 되고 나이키의 운동화들을 알게 돼서 갑자기 너무너무 그게 저를 매료시켜서 정말 고등학교 1학년인가요? 그때까지 운동화를 한 번도 신어보지도 못했는데 좋은 운동화는 신어보지도 못했음에도 계속 신발에 대해서 공부하고 저희 친형이 갖고 있는 신발에 대해서 계속 관심 갖고 그러면서 신발 공부를 하게 돼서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때 그 관심을 갖게 돼서 지금까지 되었고요. 신발과 관련된 꿈을 원래부터 가진 건 아니고 전에도 사실 신발과 관련된 걸 어떤 걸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막연한 생각은 있었지만 취미로 시작한 유튜브가 사실 여기까지 이끌어왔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친구랑 계속 같이 사회적 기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고민했던 것들이 결국엔 지금까지 이끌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성태님의 질문입니다. 비펠라님의 신발이 더러워지거나 망가지면 직접 복원을 하시나요? 그리고 비펠라님의 신발이 궁금해요. 소개시켜주세요.
당연히 <laughs> 제 신발은 제가 망가지거나 예쁘게 만들고 싶으면 제가 당연히 복원과 커스텀을 직접 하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을 좀 보여드리는 시간은 안타깝게도 Q&A에서는 좀 보여드리는 게 좀 한정된 시간과 제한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음 시간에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들을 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웅김, 박준수, 유영성님이 질문하신 내용입니다. 비펠라님이 보유 중인 신발 중에 가장 좋아하거나 아끼는 신발은 뭔가요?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거나 아끼는 신발은 반스 신발인데요. 반스의 고야드 커스텀입니다. 와디님 채널에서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신발인데요. 제가 요즘에 정말 반스에 푹 빠져서 살고 있는데, 전에는 반스에 대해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정말 반스는 가격도 좋고 예쁘게 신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디에나 또 잘 어울리고 커스텀도 심지어 잘할 수 있는, 정말 잘 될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서 요즘에 반스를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그 중에서도 올드 스쿨 모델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커스텀을 한 고야드 신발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또 커스텀한 올드 스쿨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장 요즘에 제일 많이 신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안현서님과 오근원님의 질문입니다. 비펠라님께서 가지고 있는 신발 중 가장 비싼 신발은 무엇이며 그 신발의 발매가와 resell가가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발들은 사실 그렇게 비싼 신발들은 별로 없어요. 제가 많이 처분하기도 했고, 그리고 많은 신발들을 지속적으로 <laughs> 사들이고 있고 지속적으로 가끔 팔기도 하고 그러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신발들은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 신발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질문해 주셨던 거에 제가 과거에 있었던 걸 한번 말씀드리면, 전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신발 중에 가장 비쌌던 신발은 조던 4 오레곤이라는 신발입니다. 그 오레곤의 풋볼팀을 위해서 만들었던 신발인데, 그 신발은 풋볼팀에게만 주어지는 신발이기 때문에 판매가는 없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미국에 있는 제 친구에게 그때 당시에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운 좋게 제가 구해서 그래도 100만 원은 넘었던 것 같아요. 100만 원은 넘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250만 원 정도에 판매를 했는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 시세가 누가 샀다, 그 신발이 일본으로 건너갔다 이런 얘기가 몇 명이 갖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올 만큼 워낙 귀하고 비싼 신발인데 그 신발이 제가 생각하기에 resell가는 제일 비싸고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한 300만 원, 아마 한 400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발매가는 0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오근원님의 질문입니다. 신발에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나이와 직업으로 선택하게 된 계기와 그때의 결심이 궁금합니다.
질문해 주셨던 것 중에 중복이 되는 내용이 좀 있어요. 그 신발을 좋아했던 내 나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초등학교 4학년 때 정말 PC방을 가서 어떻게 하다 우연찮게 인터넷 웹서핑을 하다 보게 된 그 매료시킨 그 운동화가 저한테 그 나이 때 그 충격을 줬던 거고요. 그리고 직업으로 선택한 계기 또한 말씀을 드린 게, 제가 유튜브로 취미로 시작하다 보니까 그게 좋아져서 점점 발전하기 시작했고, 그걸 사업으로 연관지어서 하다 보니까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고요. 그때의 결심은 사실 많은 걸 바꿔보자, 우리가 정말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사실 그게 그렇게 크게 하진 않았어요. 대신 자신감과 확신은 확실히 있었죠. 아무래도 그런 컨텐츠를 다룬다거나 커스텀이나 복원을 해주는 그런 매니아층을 타겟으로 하는 그런 사업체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저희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사랑도 주시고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Say My Name님과 컹스님의 질문입니다. 비펠라 크루는 몇 명이며 무슨 일을 하는 크루인가요? 크루원 분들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총 3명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는 커스텀 하는 크루입니다. 물론 저는 복원을 하고 있기도 하지만 저희는 PWB라는 그 customizer와 이비블라주라는 customizer가 있고요. 그 두 친구들과 함께 최근에는 스니커하우스에서 그런 저희 신발 커스텀 한 것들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졌고, 최근에는 그루핏이라는 회사와 업무 협약을 맺어가지고 커스텀을 해서 영상 컨텐츠를 만들어갖고 제공을 해드리고, 저희는 그렇게 해서 신발을 받고 그 다음에 커스텀을 하는 것들을 보여드리는 그런 튜토리얼 영상도 만들고, 그리고 컨텐츠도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뱃사공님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 크루원들이 생각보다 적지 않은 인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 비펠라 크루의 크루원들을 어떻게 만났고 가입 조건을 알고 싶습니다.
그 질문에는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친구들을 만나게 된 계기는 PWB라는 그 남자 친구는 같은 충주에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충주에 사무실이 있고 일산에 집이 있지만 충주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가 그 친구가 페인트를 저희가 판매하는 걸 알고 와서 사가게 되다가 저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이렇게 관심 갖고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친해지게 돼서 지금은 정말 둘도 없는 친구와 조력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비블라주라는 여자친구는 너무 실력이 좋다는 거를 얘기를 들어서 저희가 먼저 컨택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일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고, 그래서 작년에 컨택을 먼저 해서 지금까지 같이 이끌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크루에 들어오는 가입 조건이나 그런 건 따로 없고요. 저희가 같이 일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스킬과 어느 정도의 열정만 갖고 있다면 저희랑 같이 일할 수 있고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customizer와 복원 전문가로 활동하시고 지금은 회사를 차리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직업을 갖기까지 주변의 반대는 없었나요? 있었다면 어떻게 설득을 하셨는지도 알려주세요.
그런 건 사실 저에게는 없었어요. 어머니께서 늘 말씀하시는 게 네 인생 네가 살아라. 그리고 네 인생 아무도 살아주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항상 어렸을 때 그 마음에 정말 서운하다고 생각이 될 만큼 사실 많이 듣고 자라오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꼭 선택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 일을 누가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일을 더욱더 제가 스스로 결정해서 해야 되는 걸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 이런 일을 한다고 했을 때 그냥 격려를 많이 보내주셨고, 열심히 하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많은 응원과 그리고 격려로 그냥 얘기를 해주셨던 게 생각이 납니다.
이호진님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 아세톤으로 신발을 닦으려고 하는데 닦으면 안 되는 부분이나 재질이 있나요?
그런 재질은 있죠. 일반적인 페인트로 염색이 된 가죽 같은 경우에는 말씀해 주신 대로 그냥 아세톤으로 닦거나 해도 상관은 없는데, 에어맥스 2017 같은 모델은 얇은 합성수지 필름 같은 게 그 천 위에 덧대어져서 만들어진 방식인데, 그런 건 제 경험상 아세톤으로 잘못 닦다가 묻게 되면 그 합성수지 필름이 떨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기타 위에 레더 dye로 염색이 된 거라든가 스웨이드나 누벅 같은 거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기는 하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비펠라님 신발 클리닝 하실 때 거품만 닦으시던데 물로 헹구지 않고 거품만 닦아도 될까요?
제 영상에 이지부스트 750인가 그 영상에서 제가 그 신발은 워낙 그렇게 더럽지도 않고 그리고 검은색의 베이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클리닝만 해서 거품을 닦지 않아, 거품만 닦고 물로 헹구지 않고 그냥 작업을 다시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사실 저는 거품이 있는 상태에서 물로 살짝은 헹궈줘요. 아무래도 클리닝을 했던 그 오염물이 거기에 묻어 있게 되면 변색의 우려라든가 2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를 우려가 되어서 항상 물로 살짝은 닦아주는데, 그냥 물로 살짝 닦아주시는 거를 기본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몇몇 특이 케이스에서는 하지 않았는데 물로 닦아주시는 걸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태김님의 질문입니다. 신발 안쪽 닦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예전에 신발 바깥쪽 닦는 법은 올려주셨는데 신발 안쪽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절대 물에 세제를 풀어서 신발을 넣으면 안 된다는 말이 기억이 나서 그렇게는 안 하고 있습니다만 구체적인 세탁법이 궁금합니다.
신발 안쪽을 닦는 거는요, 첫 번째는 인솔, 깔창을 빼서 빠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렇게 더럽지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이 물에 담근다거나 운동화 빨래방 같은 데서 물에 불려서 세탁을 했다고 해서 정말 깨끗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많은 제품들이 가방이나 신발이나 옷들은 결국에 세탁을 할 때 망가지는 케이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물에 담궈서 신발을 세탁하는 건 사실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그렇게 더럽지 않은 상태라면 인솔과 깔창을 빼서 세탁을 해주시고, 부득이하게 정말 안에가 더러워졌다고 하면은 그냥 안에까지 클리너를 넣어서 그냥 세탁을 해주시면 되고, 물을 묻혀도 상관은 없지만 탈수기에 잘 돌려서 그늘진 데에서 잘 말려주시는 거를 꼭 해주시고, 평소에는 깔창만 빼서 세탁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AMM님의 질문입니다. 커스텀이나 복원하고 나면 가죽 페인트가 다 마르고 붕 뜨거나 갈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원인이 궁금합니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엄밀히 얘기하면 정확한 작업 방법과 정확한 작업, 그죠? 정확한 작업 방법과 또는 물품을 쓰지 않았다거나 그런 걸 하지 않았다는 게 결국엔 제일 문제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전처리 그리고 페인트 바르고 후처리 이렇게 하면은 정말 잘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기본적인 가죽 염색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할 생각이니까요. 그걸 꼭 봐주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올바른 방법으로 작업을 하지 않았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르고솜님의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펠라님. 신발 중창 부분이 흰색인데 색바람이 있어 누렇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다이론인가? 흰색 페인트를 구입해 발랐더니 물에 닿으니 지워지네요. 엔젤러스인가? 있다던데 그거 사용해야 하나요? 컨버스 재질에 커스텀할 수 있는 페인트를 추천 부탁드려요. 안 지워지는 걸로요. 항상 좋은 정보 감사히 보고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중창을 누렇게 됐는데 흰색으로 바꾼다는 것은요, 두 가지가 있죠. 페인트를 덮어서 그냥 색을 덮는 거, 또는 백화제를 쓰거나 그런 케이스가 있지만, 색을 덮는 케이스가 있지만, 롤리 아이스크림이나 솔브라이트 같은 변색 제거제를 쓰셔야 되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그 두 부분을 같이 알아주시고, 페인트는 결국에는 쓰실 거면은 엔젤러스를 쓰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컨버스 재질을 염색하는 거나 커스텀하는 것들에 쓰는 페인트 같은 경우엔 제가 엔젤러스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쓰는 걸 보시고 그 엔젤러스 페인트로 쓰시면 되는데, 엔젤러스 페인트로 커스텀을 하실 때는 1대1 비율이나 투신과 페인트를 1대1 비율이나 또는 페인트만 잘 갖고 사용하는 방법들을 잘 익혀서 커스텀이나 복원을 하시면은 문제없이 색빠짐이나 그런 거 없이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김현수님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 커스텀하는 작업의 경우 소요되는 기간. 잘 모르지만 커스텀이 그림 그리는 것이 있고 가죽을 덧대서 하는 것 등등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얼마나 걸리는지 알고 싶네요.
조금 질문이 좀 난해하긴 한데요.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넣거나 가죽을 덧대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결국엔 커스텀의 일종인데, 어떻게 디자인을 만드느냐, 얼마나 복잡하게 할 것이냐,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좌지우지가 되는데요. 그림을 그리는 거나 가죽을 덧대는 거 이런 것들은 보통 시간이 짧게는 한 2시간, 정말 길게는 10시간 이상 또는 한 달, 세 달까지도 걸리는 그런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이렇게 어떤 작업이냐, 어떤 디자인이냐에 따라 다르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일 힘들게 복원한 신발 중 걸린 기간. 항상 영상으로 볼 땐 편집으로 10분 내 정도라 실제로 걸리는 기간을 알고 싶어요.
첫 번째로 제일 오래, 오래 걸린 신발은 제 영상에서 업템포 복원인데요. Triple white uptempo 복원을 할 때 정말 어려운 케이스였고, 그리고 할 것도 정말 많았고, 그래서 그거는 신발 작업만 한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일주일 정도 걸렸고, 촬영까지 같이 하는데, 그리고 편집이 한 이틀 정도 걸렸고, 그렇게 해서 그거는 한 9일에서 한 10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가 복원이나 커스텀을 할 때 걸리는 소요 시간은 짧은 건 하루에서 평균적으로 한 3, 4일 정도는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편집을 또 다시 한 4시간에서 한 10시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는 방식이라서 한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영이님의 질문입니다. 신발에 들어가는 색상 같은 경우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대충 염료를 섞어가면서 색상을 맞춰가는 건가요? 아니면 어디서 자료를 얻으시는 건가요? 비펠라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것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자료를 찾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엔젤러스의 나이키 Collector Edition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 제한된 신발들에만 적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발을 복원할 때 찾는 색상은 조색을 합니다. 그래서 조색을 다른 색깔들과 잘 섞어가지고 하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리고 그게 가장 올바른 방법이죠.
브이러쉬님의 질문입니다. 밑창 수압할 때 가품 쪽 밑창으로 수압할 수는 없는 건가요? 조금 더 싸게 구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그리고 조던 퀄리티 편차가 큰가요? 나이키 퀄리티인 건 알지만 궁금하네요.
가품으로 복원을 하는 건요, 될 수 있겠죠. 될 수 있는 케이스와 되지 않은 케이스가 있지만, 이왕이면은 가품으로 하지 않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가품은 정말 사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가품으로는 복원을 어느 정도 사이즈 편차라든가 모양이 조금 다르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복원을 할 때 복원을 하는 사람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나이키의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것 또한 신발마다 사람들이 느끼는 정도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여태까지 나이키의 퀄리티가 그렇게 불편한 적은 없었어요. 물론 B grade라든가 아니면은 정말 잘못 나온 신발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보통 애지간한 케이스에서는 그렇게 불편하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못 느끼긴 했는데, 아시겠지만 명품 운동화나 충분히 돈을 그렇게 지불하는 운동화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resell가는 비싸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가 어느 정도 편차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감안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Q&A 답변을 해드리는 전체 시간의 한 중간 정도를 끊었는데요. 제가 좀 사실 더욱더 자세하게 이렇게 성심성의껏 좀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지만 어느 정도 시간도 제한되고 제가 보여드릴 수 없다라는 그 제한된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는 꼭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Q&A 두 번째 답변 시간 영상을 준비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때도 재밌게 봐주시고 혹시나 Q&A 때 물어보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물어봐 주셨지만 더욱더 궁금한 게 생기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다시 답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영상을 준비해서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도 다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o my children, just hoping that they will listen. Start a new coalition against corrupt politicians. It's not enough politicians to.